실전 매매 최고수의 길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종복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네, 어제 일본 증시가 좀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 터치하는 조정이 있었는데 오늘 코스닥이 그렇습니다. 일 점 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면서 이십일선 터치하는 하락이 나오고 있고 코스피가 소폭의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반도체 강세 이런 가운데 이어지고 있습니다. 테스가 급등하고 있는데 신의 한 수에서 나의 테스형을 외쳐주셨던 바로 그 종목이고요. 주성 엔지니어링 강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차전지 혼조 그리고 로봇과 제약이 약세인데요. 오늘 시장 특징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해외시장 혼조에 국내장 혼조다 얘기했는데 우리 또 권미란 앵커가 그 나라를 얘기해서 안 받아줄 수는 없지만 안 받고 이따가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아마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풀어줄 수도 있는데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려고 했던 얘기는 지표는 어차피 뭐 여러분들 알겠지만 보세요. 지금 여기 이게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이게 차이나예요. 그리고 요게 항생이라고 중화권 시장 보면 얘네들은 지금 오늘 이 점 칠 퍼센트 급등 나오지 않습니까? 항생이 이 점 칠 퍼센트 급등 나오고 차이나가 지금 반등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이, 이쪽을 보면. 근데 일본은 아마 여기 없을, 어, 니케 여기 있구나. 일본을 보면 일본은 반대죠. 엄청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어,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건 독일이거든요. 이 독일 시장이, 이 독일 시장이 이제 그 나라처럼 음봉이 뚝 떨어진다. 그때가 지수, 우리나라 지수 좀 조정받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건데 아마 쉽게는 안 나올 거고요. 어, 이거 너무 센데요. 이런 거 신의 한 수급인데 지금 보면 어제 다우가, 어제는 다우가 많이 밀렸어요. 대신 나스닥은 보다시피 옆으로 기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요점은 세계 증시 자체도 서로 달리 움직이고 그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엄청 많이 올라간 증시가 그 나라하고, 아니 그래도 일본이라는 단어를 써야 되겠네요. 안 그러면 말이 안 돼요. 일본이라는 나라하고 독일이라는 나라가 이, 이 세계 증시에서 나스닥보다 더 세게 올라간 대표적인 주식입니다. 이 두, 이, 이 두 증시가.
이들이, 이들은 지금 한쪽은 조정을 받으려고 하고 있고 한쪽은 아직도 버팅기고 있고. 근데 항생하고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올라가는, 못 올라간 나라. 아까 보여드렸던 거요. 그건 이거 찾기가 좀 그런데, 그래서 아침에 내가 어떤 얘기를 할 때 툭 이상한 말 튀어나오면, 아, 이상한 게 아니고 내가 생각하지 않은 말이 튀어나오면 좀 그래요, 여러분. 여기 지금 차이나고요. 그 다음에 항생. 우리가 해외 선물 방송을 했으니까 항생은 지금 오늘 폭등하지 않습니까? 요거하고 똑같은 느낌으로 갈게요. 반도체 강세, 제약 등 약세. 어, 이종복이 방송 중에 약세가 나오는 섹터를 부각시킨 것은 거의 일 년여 만에 처음일 거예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저 얘기를 하는 건데, 반도체 쪽은 숨차서 할 말을 다 못할 만큼 너무 얘기 많이 한 섹터고요. 근데 대표적으로 오늘은 또 테스인데 요것도 영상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나우 테스형인데 이게 작년 십이월 달에 원익 아이피에스 얘기할 때 같이 얘기할 때 얘가 이만 이천 원 못 가면 이게 주식이냐고 하고 막 그랬던 주식인데 이 주식의 위치를 보라는 거죠. 최근의 위치. 완전 항생하고 같지 않습니까? 최근의 위치 자체가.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조금만 더 이어서 갈게요. 어, 테스뿐만 아니라 하나머트리. 하나머트리도 최근에 올라간 게 없는 주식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머트리. 그 다음에 여보 반도체 잘 간대. 여보 반도체는 이거 기술적 반등 나오는 쪽 고점에서 많이 빠지고 기술적 반등 나오는 쪽 얘기해 준 거고요. 같은 느낌으로 얘기한 것도 있지만 빼고 갈게요. 근데 어제까지 신고가, 오늘 자람 테크놀로지는 칠 퍼센트 급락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차트가 다르죠. 이 세 가지 주식들. 요점은 덜 올라간 쪽이라는 거예요. 덜 올라간 쪽은 아직도 좋은 건데, 자, 주성 엔지니어링 운대가리가 없는 거죠. 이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주기는 삼만 오천 원 초반 정도를 줬지만은 조금 더 빠졌으면 더 충분히 저점 매수가 됐을 거고 이렇게 급등할 때 대박이 터졌을 텐데, 주성 엔지니어링도 최근에 올라간 게 없지 않습니까? 사만 원 찍고, 어, 삼만 삼천 원까지 조정을 받은 다음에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어떤 요런 느낌인 거죠. 상대적으로 최근에 급등했던 동진이는 오늘 좀 눌리고 있는 요런 특징이 있는 거예요. 반도체과가. 그래서 이 반도체는 그냥 딱 봤을 때 회사가 반도체인데 그냥 저점에 있다. 그러면 그냥 좋다는 얘기로 받아들이면 되고, 그들이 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그들이. 그리고 내가 미스터 진단에서 지난주 금요일 날 어떤 사람이 지에스티 이거 진단 요청 들어왔을 때 이것도 너무 높으니까 이거 말고 좀 다른 거 하시오라고 했던 것이 유니셈이었고요.
얘도 조금은 올라왔다고 빌빌거리지만은 여전히 나쁘지는 않고, 요거 말고 에프에스티인가요? 어, 요런 정도 위치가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런, 이것도 지금 막 하시면 안 돼요. 어, 특징적으로 얘는 또 테스하고 또 달라요. 어, 테스는 여기쯤 어딘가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올라가는 거고, 얘는 그거보다 한 단계 높은 위치가, 높은 위치다 보니까 아직은 매수세는 안 들어와요. 다만 얘가 그나마 반도체 쪽 종목 중에서 추가 사-, 만약에 올라간다면 올라갈 확률이 좀 있어 보이는 그런 정도 위치라는 얘기 해준 거고요. 제약으로 갈게요. 바로 제약주 중에 지금 가장 많이 빠지는 것 중에 하나가 대표적으로 삼천당 제약인데, 아, 이거 오늘은 신의 한 수예요, 여러분. 지금 방송 내용이 보시면 코스닥이 지금 많이 밀리거든요. 근데 이 삼천당 제약이 코스닥 시가총액 십 등 종목이에요. 코스닥 시가총액 십 등 종목이 거의 이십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어제까지의 위치를 보라는 거죠. 어제까지의 위치를 보면 이거 충분히 빠져도 누가 뭐라고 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죠. 이게 지금 시장 핵심이에요. 그리고 알테오젠도 어제까지의 위치를 보면, 어제 그제까지의 위치를 보면 어, 저점에서 많이 올라간 이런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지금 밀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걸 우리가 보통 내가 정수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렇게 많이 올라간 쪽이 밀리다 보니까, 밀리다 보니까 코스닥은 지수가 같이 밀리죠. 그 지수가 같이 밀려버리면은 심리가 위축이 됩니다. 그 심리가 위축이 되면 아까 저 자람 테크놀로지처럼 반도체 섹터에 설령 있어도 어, 너무 높은 위치에 있으면 물량을 받게 되고, 그 저런 종목이 밀리게 되면 또 반등이 이어지려고 하는 종목들도 밀리는 이런 도미노적인 현상, 그런 현상이 지금 코스닥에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거의 신의 한 수를 얘기하면 꼭대기로 올라간 주식을 하지 마라가 아니고 팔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도체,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반도체를 사라. 아니면은 이제 오늘 얘기해 줄 수 있는 중간에 껴있는 이차전지나 로봇 섹터는 그 중간에 껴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코스닥 지수가 쭉 밀리는 거를 방어를 할 때 지금 아침부터 순간적으로 급락이 나온 제약주, 이것도 하나만 더 얘기해 줄게요. 에스디팜도 내가 되게 좋게 얘기했던 주식이거든요. 얘도 지금 보면 구만 원대 있다가 오늘 쭉 밀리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후장으로 가면서 내가 봤을 때는 항생하고 중국은 바닥을 탈출하는 상황이라 쟤들이 세게 밀릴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지금 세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소가 마이너스로 헷가닥할 확률은 떨어져요. 그러면은 후장으로 가면서 이렇게 지금 급락세가 나오고 있는 제약주 쪽이 낙폭을 좀 줄여주면, 줄여주면 줄어들면, 제약주 쪽의 낙폭이 줄어들면이라고 표현을 해야죠. 쟤들은 주체가 아니니까. 낙폭이 줄어들면 이제 다시 반도체 쪽이 가면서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고, 그 역할을 이쪽이 너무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급락이 나오니까 지수 방어의 역할을 이차 전지가 해주기를 바라는 거죠. 내가 예측하는 거는 그쪽을 예측하는 거거든요. 그 이차 전지 쪽이 그래서 시장에 키를 쥐고 있다라는 얘기를 참 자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장 특징은 어, 주식시장 자체도 반도체 초강세에 지수는 안 빠지면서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이끌어가면서 반도체 섹터에서 덜 올라간 종목들이 시세를 주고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간 쪽의 종목들이 밀리면서 지수가 약세가 나오다 보니까 양쪽 시장에 차별화된 흐름이 나오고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역시 가격 부담감을 계속 소화하고 있는 시장인데요. 여전히 뭐 그래도 강한 쪽은 반도체, 여기서 부담감 있는 쪽은 또 소화가 필요하겠지만 안 올라간 쪽 관심 있게 볼 필요 있고, 또 제약 바이오는 오늘 낙폭 줄여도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이차 전지는 지수 방어 역할을 하는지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오늘장 전략 어떻게 세울까요?
그러니까 저, 저놈의 지수 저거 <laughs> 내가 누차 얘기하지만 우리가 주식 방송을 할 때 제일 좀 난감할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삼성전자가 왜 너만 가니? 할 때. 근데 지금 위치가, 위치가 그래요, 여러분. 위치가, 위치가. 그리고 원래 삼성전자가 이렇게 세게 가는 종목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한번 가봤자 뭐 지금 타이밍 정도 기존의 이 어떤 추세 패턴으로 놓고 보면 뭐 팔만 전자에서 뭐 걸리겠지라고 하는 일반적인 수준으로는 그렇게 볼 수 있는 어떤 위치였었던 건데, 나는 팔만 이천오백 원대까지는 무조건 가는 쪽으로 얘기했고, 내가 본 이 삼성전자는 팔만 오천 원에서 팔만 칠천오백 전자의 종합은 삼백팔십삼에서 삼백팔십칠, 이게 딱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거거든요. 시장은 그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오늘장 삼백칠십구 돌파, 삼백칠십칠 지지 체크 정도 놓치면은 어쨌든 좀 전에 얘기했듯이 삼성전자가 나 잡아봐라 이래버리면은 우리나라는 지수의 특성상, 시장의 특성상 다른 종목들이 지수가 그만큼 세게 못 따라가면 다른 종목들이 소외를 받는 그런 구조입니다. 구조 자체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좋게 얘기하면은 반도체 쪽이나 이쪽을 노려서 수익을 내시오라는 말이 되는 거고, 이거를 약간 일반인 쪽에 유리하게 돌려서 얘기해주면은 삼성전자하고 반도체만 올라가고 다른 종목들은 조정받으니까 그거 체크해야 돼요. 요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이 시장의 흐름인 거거든요. 그래서 추세 패턴 중요성 쓰리로 어, 나머지 좀 풀어드릴게요. 보다시피 한 종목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이거 엘엑스 세미콘도 엊그저께 목요일날, 지난주 목요일날 내가 진단해 줬거든요. 이건 삼성전자 향이 아니고 엘지 향의 짙은 주식이라고. 얘도 지금 어제까지 보면 올라간 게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보다시피 움직임이 양호해요. 이런 주식은 이백사십일 선이나 가격 법칙상 십만 원 정도 반등 나올 때 정도 팔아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저 정도까지만 보고 봐도 나쁘지는 않고 정도 얘기해 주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 시장은 되게 많이 올라간 쪽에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에, 어제 신의 한수 대본, 아, 시간이 없어요. 여기 보면 내가 어제 신의 한수 얘기해 줄 때 가격 조정, 시간 조정이라는 걸 얘기해 줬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급등한 주도주는 가격 조정, 시간 조정 기다려야, 요런 얘기가 들어가요. 그래서 저쪽 종목들이 지금 한 번에 빠진다고 먼저 팍 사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빠지고 약간 옆으로 기고하는 어떤 그런 걸 확인하면서 하는 거고, 지금은 여전히 반도체 위주로, 그리고 이차 전지가 이제 반등에 나와야 시장의 안전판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보고 이차 전지를 다시 순환매로 노리는 요런 전략이 필요할 수 있는 위치다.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실전 매매 최고수의 길, 추세 패턴의 중요성 쓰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은 방송 없습니다. 이종복입니다.
네, 이종복 전문가의 화요일 전략이었습니다. 아, 반도체에서 좀 가격 부담이 없는 쪽, 그러면서 실적으로 우리를 놀라게 해줄 수 있는 쪽 어디일까요? 리서치 좀 더 필요할 것 같고요. 이차전지 순환매 관점에서 움직임 나타나는지 여부 관심 있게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투자 판단에 도움드릴 수 있는 내용들 알아봤습니다. 다만 주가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내일 이 시간 마켓텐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